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창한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필수. 오늘은 네, 타이젬 육 단 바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한번 필승 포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일단은 네, 제가 바둑 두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건데 <clears throat> 바둑 두는 모습과 사활 푸는 연습, 네, 사활 푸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즘 바둑은 너무 재밌어요. 왜냐하면 인공지능 나온 수가 나와야 되거든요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음. 아, 또 빠지나요? 밀고. 또 빠지나요? <clears throat> 빠지나요? 아, 이러면 이거 맞아서. 이건 자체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여기. 네, 여기까지 지키면. <clears throat> 어디 둘 겁니까? 지키면 제낄 때 빠지면 되잖아요. 집입니까, 얘가? 집 아니에요. 절대. 네, 절대 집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음. 들어가면은 잡을 수 있습니까? 한번 볼까요? 잡을 수 있나요? 네, 집은 다 땡겨놨잖아요. 여기 땡겨놔, 여기, 여기. 사기생 마련했습니다. 아예 한 칸 띄워도 못 잡죠, 이건. 어떻게 잡습니까, 이거를? 네, 절대 못 잡습니다. 네, 뺏기고 뭐 제껴도 단수치고 단수치면요. 안 됩니다. 이것도. 이것 또한 안 될 것이고. 이건 뭔 의미가 있을까요? 뭐 의미가 있나요? 제끼면 어디 두죠? 끊어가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, 이것도? 네, 의미가 없잖아요, 이것도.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이거는 백이 오히려 이 두 점을 맞아서 엄청 아픕니다. 네, 이거 뭐, 뭐 먹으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끝내겠습니까, 지금? 네, 여러분 바둑 실력이 늘려면 손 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많이, 어, 여러분들이 이, 이 바둑을 보시고 감상, 감상을 잘 하셔서, 네, 손 빼는 거 연습하십시다. 네. 아, 그렇게 넘어가는 것 또한 별게 없죠. 또 빠지면 어디서 쭉 빠지잖아요. 밀면은요. 네, 의미 없어요, 이거는. 들여다보고 둘 때 한 칸 뛰면은, 음, 의미 없잖아요. 네, 막으면. 음, 이것도 빠지면 되는 것 같고, 빠져도 되고 여기도 되는 것 같고. 아, 그냥 막겠습니다. 네, 아이, 이거 또 막으면 또 수가 안 되나요? 음, 붙이는 수가 있나요? 붙이는 것도 괜찮다. 네, 쉬면 어디죠? 어깨 짚으면 말이 안 됩니다. 이거 빠지면. 이야, 또 기분 너무 나쁩니다. 기분이. <clears throat> 여기도 뚫릴 수 있고. 이것도 뭐 꽤, 계속 미는 게 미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또 빠지면 씌우는 거랑 여기랑 맛보기. 크, 여러분, 맛보기입니다. 맛보기. 끝났습니다. 이거는 뭐 살리는 것도 어렵지만, 네, 살려도 뭐 별게 없는 거죠. 네, 살려도 별게 없습니다. 뭐 이 정도야. 하, 뭐 이거는 뭐 어딜 둬도 되지 않을까요? 이거 두면은 어떻게 될까요? 두면 어디 두나요? 이거 두지 않나요?
돌려치는 재미를 보지만 의미 없습니다. 이거 먹으면 다음에 또 이게 있어요. 음. 또 이런 게 있잖아요. 이것만 띄워도 어떻게 되나요? 저 이거 진짜 궁금해요. 두면 어디서 두죠? 의미 없는데. 음. 둘 수가 없어요. 어디 두죠? 두나요? 그러면 빠지는 수가 있잖아요. 또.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걸로도 이미 끝났습니다. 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네, 이기는 방법 별로 어렵, 어렵지 않도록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. 음, 육 단은 이렇게 이기면 된다. 네, 네, 어렵지 않죠? <clears throat> 육 단 승리하는 방법. 여기를 막아도 될 것 같고, 여기를 막으면 깔끔한가요? 네, 깔끔하게 한번. 음. 여기 막아서 이거 두고 패할 바엔 뭐 이게 낫죠. 음. 야, 너무 짭짤합니다. 짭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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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짤. <clears throat> 역시 짭짤한 게 좋습니다. 음. 아무런 의미가 없는 수들입니다. 두면 이거 둔다는 거잖아요. 그럼 이으면 아, 그것도 또 의미가 없죠. 찝으면 음. 이거는 단치는 순간 또 의미가 없습니다. 다 죽었습니다. 끝. <clears throat> 육 단 승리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싸우지도 않고 타개 한 방으로 승리하는 비법. 너무 쉽죠? 네, 이렇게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. 한 끗 차이. 자신감을 가지고 두냐 못 두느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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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느 정도 네, 결론이 나왔습니다. 더 이상 <clears throat> 할 방법이 없죠. 짭짤하게 뒀으니까요. 음. 네, 기권하시면 됩니다. 기권하시면 됩니다. 이거 선수에서 이거 하려는 거잖아요. 음, 뭐가 이거 둘 때, 아이 뭐 안 되잖아요. 이거 둘 때 이거 두고 그냥 뭐 어딜 둬도 되진 않을 것 같은데 찔러 보겠습니다. 어디 둘 겁니까? 여기서입니까? 이거는 단수 다 하면은 네, 다 돌려치기 당하니까 음. 네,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, 한창한 티비의 가장 음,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싸우지 않고 승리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. 화이팅! 둔둔둔. 아, 단수 치면 어디서 의미 없습니다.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걸 두고 있습니다 지금. 네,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음, 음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다 끝나거나 생각하면 뭐합니까? 다 졌는데 여기서 생각하면 의미가 있습니까?
하나, 둘, 셋, 넷.
한창한 바둑티비가 승리합니다.
육 단도 가볍게 승리하는 한창한 바둑티비 보시면서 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실력 많이 느세요. 사랑합니다. 안녕.